안녕하십니까. 좋은동작야구훈련소 김민기 코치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안되는 코킹, 투구할 때 팔이 이렇게 뒤로 젖혀지는 동작이 있죠. 요 코킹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코킹 동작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음, 많은 분들께서 이 팔을 억지로 뒤로 이렇게 젖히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하십니다. 특히 섀도우 할 때도 여기서, 여기서 일부러 이렇게 젖히는 연습 있죠. 이 연습을 많이 한단 말이죠. 공을 잘 던지는 선수들은 특히나 이 동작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억지로 이 동작을 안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이렇게 만들어도 뭔가 동작이 어색하고 어, 상체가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제껴졌다가 이렇게 숙이는 듯한 그런 동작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깔끔하게 선수들처럼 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킹은 단순히 이 팔만 가지고 이렇게 휘는 게 아닙니다. 절대 절대 아닙니다. 팔만 이렇게 돌려서 나온 건 아니고, 실제로 이제 피칭의 기준으로 볼 때 코킹은 어, 골반 회전부터 일단 시작이 됩니다. 이 회전되는 에너지에서 팔꿈치부터 요 손끝까지, 팔꿈치부터 손끝까지 얘네들이 바깥으로 펴지는 형식이죠. 이렇게 어깨도 뒤로 젖혀지기 때문에 젖혀지면서 바깥으로 이렇게 펴집니다. 자, 연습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정면 보시고 팔꿈치가 어깨 높이선, 어깨보다 낮으면 안 되고 조금 높게 하시고, 여기서 요 방금 한 요 회전 운동 있죠? 이렇게 돌려줍니다. 자, 이거에 대한 감각이 어느 정도 익히시면 이제 옆으로 서서 골반이랑 몸통 돌리면서 타이밍을 맞춰 보는 거죠. 골반 몸통이 먼저 돌아갈 때, 이때 넘어갈 때 있죠. 돌아갈 때 동시에 얘도 같이 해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 타이밍이죠. 준비. 그러면 골반 몸통으로 이래서 내 팔 자체가 앞으로 이동이 됐고, 마지막에 이 전완만 가볍게 던져주시면 돼요. 이렇게.
와인드업해서 투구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이밍. 자, 무슨 타이밍이냐면 이 회전하는 타이밍 있죠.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데, 들고 다리 킥 들고 나가서 앞발 탁 딛는 순간 날렵하게 골반이 회전이 돼줘야 돼요. 딛는 순간 이런 식으로 딛는 순간 바로 돌아야 됩니다. 근데 그게 되지 않고 딛는 순간 회전되지 않고 밀려버리면 이렇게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거나 어, 같이 열리게 되죠. 그러면 이 코킹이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이 코킹에 대한 팁 여러분 꼭 연습해 보시고요. 어, 팔 자체가 움직이면 부상 위험이 있으니까 팔꿈치 축으로 얘네만 움직인다, 전완만 움직인다, 요거를 포인트로 체크하시고 꼭 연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좋은동작 야구훈련소 김민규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